배석들하고 나란히 징계위원회에 서게 하고 말 거야.
저부터 징계하시죠.
임 판사. 임 판사.
박 판사가 연판장을 돌리고 집단행동을 선동했다고 징계를 요구하셨죠. 지금 저도 선동하고 있습니다. 박 판사는 그때 배석 판사에 대한 가혹행위에 대해 정당한 문제제기를 했을 뿐입니다. 정당한 문제제기를 힘으로 찍어 누른다면 저희도 힘을 모아 맞서겠습니다. 저부터 징계하십시오.
저도 징계하십시오. 저도 지금 집단행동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주범이고요. 임 판사한테 이거 하자고 먼저 얘기한 것도 그것도 저니까요.
여기서 이러시지 말고 일단 자리를 옮기시지요. 이 젊은 판사들이 혈기에 흥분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가시죠. 부장님.
2층에서 쿵쾅쿵쾅 소리가 시끄럽게 났었어요. 그래서 아이고 또 부부싸움 하나보다 했죠. 그런데 갑자기 저 색시가 내려오는데 온몸에 피칠갑을 하고선 아, 내가 남편을 죽였어요. 내가 남편을 죽였어요. 그러잖아요, 글쎄.
손에는 뭘 들고 있던가요?
가위요. 피가 뚝뚝 떨어지는.
이 가위 말씀이시죠?
네.
당시 피고인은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다면서요?
네. 어린이 전집 판매원하고 어떻게 눈이 맞았었나 봐요.
피해자가 어떻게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까?
애도 없는 집에 어린이 책 판매원이 드나드니까 동네에 소문이 났어요. 그래도 다들 쉬쉬하고 있었는데 동네 술집 사장님이 그만 남편분한테 얘기했는 모양이에요.
그 얘기를 들은 피해자가 술 마시다 말고 집으로 달려온 거죠?
네.
만취 상태에서 피고인에게 살해당한 거고요.
네.
증인은 범행 순간을 목격한 건 아니죠?
네.
그럼 몸싸움을 하다가 실수로 찔린 건지 일부러 찌른 건지 모르시는 거죠?
자기가 남편을 죽였다고 자기 입으로 그랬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그건 실수로 그랬어도 할 수 있는 말인데.
정 판사님,
어?
요거 좀 봐보세요.
뭐?
고민 끝에 이 글을 씁니다. 저는 성 부장님의 배석 판사로 일했던 홍우진 판사입니다. 성 부장님은 지금 박차오름 판사에 대한 징계를 주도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박 판사님은 성 부장님의 저에 대한 모욕과 가혹행위에 대해 저를 대신해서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휴일도 없이 매일 야근하며 일하는데도 말끝마다 여자라서 일도 함부로 못 시킨다고 비아냥대셨고, 판결 초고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제 얼굴에 집어던진 적도 있습니다. 저는 아이를 갖고도 차마 말씀드릴 수 없었고, 다른 부의 2배에 가까운 업무량과 거의 매일 이루어지는 폭언과 모욕으로 인해 고통받다가 결국 아이를 유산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분이 승진하고 동료를 위해 나선 판사가 징계받는다면 저는 그런 조직에 더 이상 남아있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다들 정말 괜찮으신 겁니까?
아이고, 우리 홍 판사님 큰 결심하셨네.
제가 보기에 피고인 몸무게가 한 45kg 정도 나갈 것 같은데 돌아가신 남편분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아마 90kg는 나가지 않았을까요? 워낙 덩치가 좋았으니까요.
부검사에 따르면 정확히 97.5kg이셨더라고요. 검사님, 사건 직후 경찰 조사 때 피고인 사진 있으시죠?
예.
그건 증거로 제출 안 하셨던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피해자가 피고인을 주먹으로 구타하다가 바닥에 쓰러진 후에는 발로 가슴과 배를 계속 걷어찼다고 하는데 알고 계셨나요?
퍽퍽하는 소리하고 비명 소리는 들렸어요.
피해자가 집으로 어떤 신발을 신고 왔는지 기억하세요?
아, 그 뭐 군화? 아, 워커였을 거예요. 늘 그걸 신고 다녔어요.
검사님, 사체 발견 사진에 워커를 신은 상태였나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무슨...
변호인이 제출한 피고인의 진단서를 보면 늑골이 부러져 있던데 그때 뭐 이상한 점 같은 건 없었나요?
그러고 보니까 그때 색시가 여기를 이렇게 감싸 안고 쌕쌕 힘들게 숨을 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부러진 늑골이 폐를 찔렀을 수 있겠네요.
재판장님, 지금 주심 판사는 무슨 변호사처럼 사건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자기 주관과 편향을...
지금 주심 판사는 누군가 했어야 할 질문을 하고 있어요. 검사 측이든 변호인 측이든.
평상시에도 부부싸움이 잦았나요?
아, 네, 좀 돌아가신 양반이 좀 바람기가 있었어요.
피해자는 본인이 바람을 피우고 다니면서 피고인이 그걸 따지면 오히려 화를 내면서 피고인을 상습적으로 구타했다는 거네요. 증인이 소리를 듣고도 또 부부싸움 하나보다 생각하셨을 정도로.
그렇죠.
재판장님, 경찰, 검찰 조사 당시에는 전혀 한 적이 없는 얘기입니다.
안 물어보셨잖아요. 이런 건 한 번도 안 물어보셨잖아요.
피해자가 몸집이 크다고는 하지만 당시 만취한 상태가 아니었습니까? 뭐 흉기를 든 것도 아니었죠. 밀치고 도망을 치든지 이웃에게 도움을 요청하든지 다른 방법을 강구하진 않았습니까?
피고인.
네.
바닥에 쓰러져서 군홧발로 배와 가슴을 걷어채이고 있었죠?
네.
그러다가 바닥에 있는 가위를 집어서 남편분을 찔렀는데 왜 안방 바닥에 가위가 있었던 거죠?
남편 잠바 주머니가 뜯어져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군요, 남편 옷을.
자, 그럼 검사 측 최종 의견 진술하세요.
네. 변호인 측의 정당방위 주장은 부당합니다. 상대방의 생명을 빼앗는 것 외에는 달리 자신을 방어할 방법이 없는 급박한 상황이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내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소리를 그것도 만취 상태에서 들은 남편이 흥분하지 않을 도리가 있습니까? 흥분 상태에서 다소 폭력 행위가 있었다 한들 도리어 남편을 찔러 죽인다? 이런 행위는 우리 사회 통념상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다만 피고인에게도 참작할 일부 정상이 있다는 점을 참작하여 피고인에게 징역 20년을 구형합니다.
그래. 그럼 뭐 박 판사는 무죄 의견이라는 말이지.
예, 부장님. 정당 방위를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건에서?
부장님, 보셨듯이 군홧발에 차여서 맞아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불륜을 저지른 아내라고 해서 그냥 맞아 죽어야 되는 겁니까?
여기 임 판사 의견은 어때?
저도 박 판사와 같은 의견입니다. 피고인이 그대로 맞아 죽었다면 피해자는 폭행치사나 상해치사로 기소됐겠죠. 불륜을 알게 된 직후라는 범행 동기하고 만취 상태까지 참작해서 관대한 처벌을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살기 위해 본능적으로 반격한 피고인의 행위는 살인죄다. 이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배심원들 의견은 유죄일 가능성이 높아. 이런 사건에서 배심원들 의견과 달리 선고를 하면 후폭풍이 있을 거야, 더군다나. 박 판사는?
전 괜찮습니다, 부장님.
박차오름 판사에 대한 징계 요구 철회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성 부장님에 대한 징계 절차가 개시될 겁니다.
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왜?
홍은지 판사를 비롯하여 함께 일했던 배석 판사들에 대한 폭언과 모욕, 성차별 언행 때문입니다.
아니, 홍 판사는 그렇다 치고 누가 그런 소리를 또?
거의 전원입니다. 성 부장과 함께 일했던 배석 판사들 거의 전부가 같은 의견이더군요. 이미 언론에까지 일부 알려졌습니다.
OMG, 홍은지, 박차오름, 걔네들이 절 모함한 겁니다.
대형 사고가 터지면 누구 하나라도 책임을 져야 여론이 잠잠해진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정 본인 잘못이 이해가 안 되면 그렇게라도 생각하시는 게 받아들이기 쉬울지 모르겠군요. 성 부장 평소 소신대로 조직을 위해 책임을 진다고.
서 부장님?
그럼.
서 부장님! 서 부장님! 서 부장님!
배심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무죄구만.
예?
정말입니까?
그것도 만장일치로.
아유, 이거 피고인도 참 그 딱한 사람이야. 아니, 살인범이 될 게 아니라 진즉에 법적으로 저 정당한 방법을 찾았어야죠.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는 사람이 매일 죽도록 두들겨 맞으면서 어떻게 제정신을 차립니까?
딱한 새끼야. 너 같은 새끼가 살아서 뭐해?
고문관 짓거리 하더니 내가 언젠가 맞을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살려주십시오.
하긴 그 아줌마 옷 입은 채로 소변 봤다면서요. 사실 저 그런 적 있어요. 중학교 때 왕따였거든요. 일진 애들한테 맞다가 오줌을 좀 쌌는데요. 더럽다고 웃으면서 막 봤는데 살려만 주면 고맙겠더라고요.
만장일치는 틀린 것 같고 우리 다수결로 합시다. 저 지금 다 표결하자고요. 그게 낫겠죠? 예?
예. 안 됩니다. 더 합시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토론합시다. 사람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 아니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힘 닿는 데까지 토론합시다. 그게 도리 아닙니까?
우리 대법원에서는 정당 방위를 매우 좁게 인정하고 있어. 이런 유형의 살인사건은 인정한 예가 없지. 뭐 우리가 무죄를 선고해도 상급심에서 파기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아.
과거에 어쨌든 판례는 새롭게 바뀝니다.
그러려면 먼저 새로운 의견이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깨지더라도요.
눈이 부시구만. 그래, 내가 잘 결심했어.
결심이라니요, 부장님?
내 책상 서랍 안에 있던 사직서 다들 기억하지? 그거 제출했어.
예?
부장님.
이번엔 반려를 안 하더군. 오늘이 내 마지막 재판이야.
한 부장님.
일이 터지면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조직의 논리 아닙니까? 그놈의 논리, 우리 임판사, 박판사 지켜주세요. 그 친구들이 미래입니다. 미안하지만 나하고 수석부장님은 과거예요.
그런가요? 마음은 아직도 초임 판사 같은데.
그럼 됐지? 아이 사람들이, 아이 눈물 닦어. 어? 판결 선고하러 우리 내려가야지. 준비들 해.
네.
배심원들의 일치된 의견과 같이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합니다.
누군가를 정말로 이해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 살갗 안으로 들어가 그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기적 같은 일을 해냈다. 주권자인 우리 시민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주십시오.
어디에도 없을 것 같지만 사실은 어디에도 있는 우리들의 영웅 이야기.
수고하셨습니다.